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오빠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어, 슈퍼 루키가 되실 우리 신입사원분들, 그리고 또 취업 준비를 하고 있지만 누군가에게 배우고 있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고수와 하수의 감별법. 어떤 사람에게 배워야 되고 어떤 사람을 따라야 하고 어떤 사람 말을 들어야 효과적일지, 나에게 잘 맞을지, 이런 것들을 제 경험과 그동안에 연구했던 노하우를 토대로 여러 책과 제 경험과 어, 피드백을 토대로 어, 여러분께 어, 네 가지씩, 네 가지의 포인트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에 회사에 입사를 하면 또는 입사하기 전이라도 지금 여러분들은 유튜브라든지 강의라든지 어떤 것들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배우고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배우는 사람이 잘못 가르치고 있다면, 혹은 그 사람보다 훨씬 수준 있는 사람을 놓치고 있다면 여러분들 그 시간이 매우 아까울 수 있겠죠? 고수를 만나면 여러분의 인생이 매우 빠르게 효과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수와 하수의 감별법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럼 바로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수의 특징 첫 번째, 고수는요, 뭘 해도 되게 쉽게 설명해요. 그리고 디테일하면서도 깊이가 있어. 하지만 심플해. 그러니까 쉽고 심플한 게 고수의 특징이에요. 왜 그러냐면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본질이 되면서도 가장 의미 있는 거 한 개를 따라하긴 쉽지 않지만 그래도 따라할 수 있는 거, 이것만 하면 돼 라는 거를 딱 집어줍니다. 그걸 one point lesson이라고도 해요. 고수는 이 one point lesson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에 비해서 하수는요, 설명하는 건 양은 방대한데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맥이 안 잡혀. One point lesson이라는 게 안 돼요. 왜냐면 모든 케이스와 깊이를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진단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내용을 쫙 설명을 다 해야 돼. 근데 이걸 내, 듣다 보면 어딘가에 내 케이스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긴 시간을 투자해서 어, 나의 어떤 솔루션을 찾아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고수는요, 자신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다 전수합니다. 아낌없이 다 까줘요. 영업 비밀인 것 같은 것까지 그냥 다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떻게 가능할까? 고수는요, 그걸 못 따라하는 걸 알아요. 근데 따라만 할 수 있다면 자기의 노하우를 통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걸 알죠. 그런 사람들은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알게 돼요. 그래서 고수는요, 항상 제가 만난 고수들의 특징은 자신의 영업 비밀 노하우를 그냥 정말 숨김없이 다 까주더라고요. 그게 진짜 고수들의 특징이었어요. 반면에 하수는 영업 비밀이 그렇게 많어. 그게 다 자기 비밀이야. 자기만의 노하우야. 이게, 야, 이거를 알려지는 순간 자기 밥그릇이 날아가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하나 알려주려고 그래도 깊이 있게 가지 못하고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마스터로 보여주지 못하고 찔끔찔끔 조금 조금 토막토막으로 알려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걸 다 깔아줬을 때 자기의 존재가 사라지거든. 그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게 고수와 하수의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요, 고수들은 자기가 해봤고 뚫어봤던 거 중심으로 자기의 케이스로 설명을 해줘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뚫어봤는데 이렇게 하면 좋아 라는 식으로 one point lesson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하수는요, 솔루션을 일단 제시를 못해요. 어, 솔루션을 못해. 굉장히 이론적인 얘기를 하고, 그럴 말은 그럴듯하지만 사실은 실상은 알맹이가 없는 내용들이 주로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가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뚫어본 적이 없어. 그래서 남 이야기 조금, 또 내가 들어봤던 것 조금, 책에서 봤던 것 조금을 묶어서 솔루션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자기도 그 길을 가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 그 말대로 해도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게 뭔지 개념조차가 설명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말은 쉽게 하는데요, 정작 자기는 못해. 자기가 먼저 못하니까 남한테 솔루션을 자신 있게 얘기하기도 쉽지 않은 거예요. 네 번째 특징은요, 고수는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그거를 깊이 있게 듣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본질적 대안, 본질적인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래라 저래라 라고 툭툭툭 하지 않아요. one point lesson조차도 오픈형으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왜냐면 그 안에서 아주 많은 케이스들이 있고 이 사람이 이해한 만큼, 깨달은 만큼 따라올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고수들은요, 절대 디테일하게 가르쳐주지 않아요. 이런 방향과 이런 심플한 원리가 있다라는 것들을 가르쳐주죠. 그에 비해서 하수는요, 질문은 일단 끝까지 안 들어. 끝까지 안 듣고 말을 잘라요. 그래놓고 자기 마음대로 막 판단을 해. 재단을 하고 그걸 막 얘기 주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몇 가지 특징들을 보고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고수인가 하수인가, 아주 몇 가지 제가 그 포인트를 잡아드렸는데 그 내용들을 가지고 내가 정말 이 사람에게 계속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가, 또 혹시 이 사람보다 더 고수가 있진 않는가 라는 것들을 찾아가시는 어떤 기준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를 입사하시건 또는 지금처럼 어, 취업을 어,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수강을 하시던 또 유튜브를 보시던 어떤 책을 공부하시던 어, 이 원칙에 의해서 정말 고수를 만나는 것이 모든 시간을 줄여주는 가장 좋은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매우 단축시킬 수 있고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